안녕하세요 여러분, Rev and Ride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한국 RV 시장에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는 이천이십육 KGM XLV 캠퍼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KGM은 최근 몇 년간 에스유브이와 RV 경계를 허무는 혁신적인 모델을 지속적으로 선보이며 캠핑과 여행을 즐기는 소비자들에게 높은 신뢰를 얻고 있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XLV 캠퍼밴은 실용성과 편안함, 그리고 최신 기술력을 모두 갖춘 완벽한 여행용 차량으로 탄생했습니다. 이천이십육 KGM XLV 캠퍼밴은 전면부부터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대형 라디에이터 그릴과 matte black high glossy 마감이 조화를 이루며 세련되면서도 견고한 이미지를 전달합니다. LED 매트릭스 헤드램프는 낮과 밤 모두 최상의 시인성을 확보하며 수직형 주간주행 등은 미래적인 감각을 더해줍니다. 공기역학적 디자인이 적용된 범퍼와 보디라인은 연비 효율을 높이고 루프 상단에는 일체형 roof rack과 태양광 패널이 장착되어 장거리 캠핑 시에도 전력 공급이 가능합니다. 측면부로 가면 캠퍼밴다운 실용성이 돋보입니다. XLV 전용 확장형 차체는 기본 XLV 에스유브이보다 더 길고 높게 설계되어 실내 공간을 극대화했습니다. 슬라이딩 도어는 부드럽게 열리고 닫히며 전동식 스텝이 자동으로 펼쳐져 탑승이 편리합니다. 휠아치 주변에는 오프로드용 플라스틱 몰딩이 적용되어 흙길이나 자갈길에서도 차체 손상을 최소화합니다. 십팔 인치 알로이 휠과 all-terrain 타이어가 장착되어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후면부는 실용성과 감각을 모두 잡았습니다. 대형 테일게이트는 수동 및 전동식 모두 지원되며 넓은 적재 공간을 제공합니다. 후면에는 full LED tail lamp가 세련된 패턴으로 구성되어 야간에도 확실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또한 루프에는 캠핑용 awning 시스템을 추가할 수 있으며 외부 샤워기와 전원 콘센트 포트가 장착되어 캠핑 환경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XLV 캠퍼밴의 진정한 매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넓은 실내 공간은 마치 프리미엄 호텔 스위트룸을 연상시킵니다. 대시보드는 운전자 중심으로 설계되어 있으며 십사 인치 와이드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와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모든 차량 기능은 터치 한 번으로 제어할 수 있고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가 무선으로 지원됩니다. 좌석은 최고급 나파 가죽으로 마감되었으며 일 열은 전동 조절, 메모리, 마사지 기능을 지원합니다. 이 열은 슬라이딩과 reclining이 가능하며 삼 열은 완전히 접혀 침대 공간으로 전환됩니다. 캠핑 모드에서는 차량 내부를 완전한 숙박 공간으로 변환할 수 있으며 조명, 냉난방, 전력 공급까지 자동 제어됩니다. 천장에는 무드 조명이 설치되어 있고 측면에는 파노라마 윈도우가 적용되어 탁 트인 전망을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육 XLV 캠퍼밴은 이 점 이 리터 이에스디 디젤 엔진을 탑재하여 최고 출력 이백이 마력, 최대 토크 사십오 킬로그램, 엠의 강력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팔 단 자동 변속기와 결합되어 부드럽고 효율적인 주행을 보장하며 포더블유디 시스템이 기본 탑재되어 오프로드나 산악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전자식 서스펜션과 차동 잠금 장치가 적용되어 험로에서도 흔들림 없이 주행할 수 있습니다. 연비는 복합 기준 약 리터당 십이 점 삼 킬로미터로 차체 크기와 성능을 고려하면 매우 효율적인 수준입니다. 특히 KGM의 최신 디젤 배출가스 저감 기술이 적용되어 친환경 알브이로서의 면모도 갖추었습니다. 브레이크 시스템은 대용량 디스크 브레이크와 에이비에스, 이비디, 이에스씨가 적용되어 안전한 제동 성능을 제공합니다. 안전 장비 또한 KGM의 최신 기술이 모두 집약되었습니다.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간 거리 자동 유지, 사각지대 경고, 후방 교차 충돌 방지 시스템 등 에이디에이에스 기능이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열 개의 에어백, 강력한 차체 구조, 그리고 충돌 시 에너지 분산 설계로 탑승자 보호 수준을 극대화했습니다. 편의 기능도 눈에 띄게 강화되었습니다. 원격 시동 기능, 전자식 테일게이트, 스마트폰 무선 충전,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카메라, 헤드업 디스플레이, 고급 사운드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캠핑 전용 옵션으로는 미니 냉장고, 이백이십 브이 콘센트, 접이식 테이블, 외부 조명 시스템, 그리고 실내 공기 정화 기능이 제공됩니다. 이천이십육 KGM XLV 캠퍼밴의 주행 감각은 안정적이면서도 부드럽습니다. 도심에서는 정숙성과 승차감을, 야외에서는 강력한 견인력과 험로 주행 능력을 모두 제공합니다. 서스펜션 세팅은 장거리 주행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고속도로에서도 흔들림 없이 부드러운 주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KGM의 최신 노이즈 캔슬링 기술이 적용되어 엔진음과 외부 소음을 최소화했습니다. 가격은 국내 기준으로 기본 모델 약 오천삼백만 원부터 시작하며 풀옵션 모델은 약 육천팔백만 원대입니다. 경쟁 모델 대비 합리적인 가격과 높은 품질로 많은 소비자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KGM은 이천이십육 년부터 유럽, 동남아시아, 중동 지역에도 XLV 캠퍼밴을 수출할 계획으로 글로벌 RV 시장에서도 강력한 입지를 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천이십육 KGM XLV 캠퍼밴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삶의 공간을 확장하는 새로운 개념의 알브이입니다. 도심의 일상에서 벗어나 자연 속에서 여유와 자유를 즐길 수 있는 진정한 여행용 파트너입니다. 강력한 성능, 세련된 디자인, 그리고 완벽한 실내 구성이 조화를 이루어 새로운 모험의 시대를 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Rev and Ride에서 이천이십육 KGM XLV 캠퍼밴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차량은 여행과 캠핑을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리뷰에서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